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지프 랭글러 루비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식으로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블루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